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출고 차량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리스랑 렌트랑 고객님의 출고 차량은요, 가성비의 정석, 독일 SUV를 4천만 원 초반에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모델 2024년형 티구안 준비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2.0 디젤 프레스티지 4,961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외장 색상은 리플렉스 실버고요. 실내 색상은 블랙입니다. 자, 2024년 7월 기준으로 할인은 644만 원 13%가 들어가서요. 총 출고 기준 차량가액은 4,317만 원입니다. 자, 티구안의 매력적인 구매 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할인입니다. 13%라는 할인율은요, 독일 SUV를 국산차 가격에 살 수 있다는 엄청난 메리트를 주거든요. 다양한 연령대, 남녀 모두 누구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도 특징입니다. 자, 티구안 어떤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까도 궁금하실 거예요. 평소 장거리나 여행을 다니시는 걸 즐기시는 분들 디젤 끝판왕인 티구안을 추천합니다. 연비도 참 좋고요. 편안하실 거예요. 대형 SUV 사이즈는 부담이지만 SUV는 포기 못해 하시는 분들께도 추천해 드리는데요. 동급 대비 높이가 낮아서 부담이 적어요. 크기도 조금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승하차, 주차, 주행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유행을 타거나 이런 디자인이 아니에요. 질리지 않은 디자인을 선호하는, 너무 야하거나 튀지 않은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께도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화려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소유하기에, 오랫동안 편안하게 타기에 최적화된 모델이고요. 필요한 안전사양과 필수 옵션만을 원하시는 분, 막상 나 사용하지도 않은 옵션 때문에 차량값을 비싸게 사고 싶지 않아 하시는 합리적인 선택하시는 소비자분들이 이 티구안을 좋아하시고요. 아우, 사용하지도 않은 버튼이 있으니까 버튼 조작하기 너무 불편해 하시는 분들께도 티구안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차량 티구안 프레스티지예요. 리플렉스 실버 컬러고요. 자녀분께서 아버지께 선물을 드리는 차량입니다. 와, 너무너무 멋지네요. 자, 이 차량 틴팅까지 해놓으니까요. 뭔가 좀 단단하면서도 똘똘한 인상을 자랑을 해요. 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고요. 꽤 실용적인 차량으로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아버지께 선물이라니 그냥 리뷰하면서도 너무 흐뭇한데요. 티구안 프레스티지만의 옵션 소개도 좀 해드릴게요. 먼저 IQ 헤드라이트 매트릭스 LED입니다.
어두운 곳 상향 조절되고요. 좌우 회전에 따른 사각지대 발광되고요. 반대 차선에서 차량이 왔을 때 밝기 조절까지 되는 똑똑한 헤드램프입니다. 자, 매트릭스 LED turn signal도 들어가 있어요. 뭔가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깜빡이 굉장히 세련됐죠. 자, 보고 계시는 휠은 19인치 딱 그냥 적당한 크기의 승차감 밸런스까지 맞춘 차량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사실 요즘은 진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좀 평준화된 옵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없으면 허전하더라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 있습니다. 1열 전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9.2인치 터치 디스플레이와 근접 센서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있어요. 이게 뭐냐면 화면에 이제 손이 가까이 되면은 화면상 메뉴 버튼이 이렇게 나타나요. 요거 굉장히 참신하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깔끔하고 미니멀했다가 이렇게 손이 다가가면은 메뉴 버튼이 착 나오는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SUV잖아요. 컴팩트해도 SUV예요. SUV라면 기본 중에 기본 옵션이 around view 카메라가 아닐까 싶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사실 뭐 선루프 나는 평소에 안 열어요 하시는 분은 상관없을지라도 있으면 마다할 이유가 없죠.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이 상당하더라고요. 저는 자동차 유튜버입니다. 자동차 유튜버로서 보는 티구안은요, 외장은 단정하고 단단해요. 실내는 심플하고요. 옵션은 간결하게 편안하고요. 가격은 국산차 가격입니다. 프리미엄과 프레스티지 두 가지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프레스티지의 주요 옵션이 다 필요 없다 그러면 프리미엄인데, 제가 지금까지 프레스티지 그 옵션 설명해 드렸잖아요. 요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하시면 프레스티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저라면 프레스티지를 선택할 것 같아요. 자, 차량 구입에 따른 할인과 견적 문의 당연히 리스랑 렌트랑으로 연락 주셔야겠죠. 신차 구입은요, 믿을 수 있는 업체 선정과 담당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께 유리한 견적, 진실된 견적, 안전한 절차, 출고 후 관리, 서비스 용품까지 모든 사항 저희 리스랑 렌트랑 대표님께서 직접 하나하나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믿을 수 있는 곳 리스랑 렌트랑과 함께하세요. 이제 여러분께서 궁금하실 내용 2024년 7월 기준 티구안 장기 렌트 최저가 전해드리겠습니다. 48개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80만 9천 원, 60개월 무보증 무선납 기준으로 77만 1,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리스랑 렌트랑 7월 최저가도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믿을 수 있는 프로모션 적용, 비교 불가 혜택까지 그 차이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리스랑렌트랑 네이버 초록창에 검색하시고 견적 요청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연결하고 싶어요. 즉시 상담을 원하신다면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직통번호 통해서 바로 여러분의 궁금증 해결도 가능합니다. 이 차량 타면 운전하기 되게 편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요. 적당하게 시야가 높으면서도 아주 높진 않아요. 그리고 부담스러운 덩치도 아니고 차 폭이나 이런 것들이 내가 눈에 이렇게 다 확인이 들어와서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티구안의 장기 렌트 상품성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해보려고요. 일반적으로 수입차 장기 렌트를 하게 되면 동급 국산차에 비해서 렌트료가 많이 비싸요. 어쩔 수가 없죠. 그런데 티구안의 경우에는 다른 수입차에 비해 장기 렌트 금액이 월등히 저렴합니다. 동급으로 투싼 스포티지와 비교를 많이 하실 텐데요. 비교하지 마세요. 렌트료 차이가 크게 발생하지 않고요. 저연령, 보험 경력, 사고 등으로 개인 보험료가 좀 높다 하시는 분들 최대 수혜자입니다. 연락주세요. 저는 이 차량 사회초년생 혹은 첫 차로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안정성도 좀 보장되면서 적당히 품격 있고요. 적당히 편안하고요. 운전하기도 좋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었는데요. 일단 트렁크 도어의 개방감이 상당하죠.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런 식으로 트렁크 열리는 차량들은 차박에 대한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촬영하는 산족 감독이 이 차 트렁크 딱 열자마자 어? 이거 도킹 텐트 연결해가지고 차박하면 기가 막히겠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 차량의 높이가 제가 부담스럽지 않다고 했잖아요. 딱 그 차박할 때 올라타기 좋은 높이. 아버님께 선물하시는 차량이라고 했잖아요. 아버지 모시고 간단하게 캠핑 가도 너무 좋겠는데요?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트렁크 가득 채워드린 거는요, 저희 출고 선물이에요. 이 외에도 오늘 프리미엄 시공해드렸는데요. 후퍼옵틱 클래식 틴팅, 블랙박스는 파인뷰 X 7700, 유리막 코팅과 PPF 생활보호 패키지, 조말론 방향제, 출고 1년차에 광택 서비스권까지 넣어드렸습니다. 좋은 제품으로 정성껏 시공해드린 업체는 저희 리스랑렌트랑, 그리고 시공이 진행되는 이곳은 솔라가드 프리미엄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잘 케어받고 좋은 분께 출고가는 티구안! 이 차 타시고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리스랑렌트랑 채널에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차량과 더 좋은 견적, 더 좋은 프로모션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안녕.